호구가 되는 사람들의 공통점. 호구는 태어나는 게 아니다. 만들어진다. 당신이 만든다. 착한 성격 때문이 아니다. 당신의 행동 패턴이 당신을 호구로 만든다. 사람들은 당신이 거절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당신이 참는다는 것을 알고, 당신이 희생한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당신에게 온다. 당신은 안전하고 쉽고 예측 가능하기 때문이다. 이용하는 사람을 탓하는 건 쉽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왜 하필 당신인가? 왜 당신은 매번 그 자리에 있는가? 이건 운이 아니다. 구조다. 당신이 허용한 구조, 당신이 유지하는 구조, 당신이 바꾸지 않는 구조다. 세상은 착함이 아니라 유용함을 선택한다. 사람들은 착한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편한 사람을 선호한다. 착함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착함을 소비한다. 당신이 요구에 응답하고 부탁을 거절하지 않고 문제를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당신을 선택한다. 당신의 인격이 아니라 당신의 반응이 그들에게 유용한 것이다. 세상은 효율을 추구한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다. 사람들은 비용 대비 효과가 높은 관계를 유지하려 한다. 당신이 적은 요구로 많은 것을 제공한다면 당신은 효율적인 선택지가 된다. 당신은 화를 내지 않고 거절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들은 당신에게 더 많이 요구한다. 이건 그들이 악해서가 아니다. 그냥 합리적인 선택일 뿐이다. 호구는 약자가 아니라 사용 가능한 자원으로 인식된다. 당신이 제공하는 시간, 에너지, 호의, 양보가 상대에게는 공짜 자원이다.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을 왜 비용을 들여 얻겠는가? 당신이 그 자원을 계속 제공하는 한 상대는 계속 가져갈 것이다. 이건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효율의 문제다. 당신이 허용하는 한 그들은 이용할 것이다. 호구가 되는 사람들의 공통점. 1. 갈등을 회피하는 습관. 당신은 불편한 대화를 시작하지 않는다. 불만이 있어도 말하지 않고 화가 나도 표현하지 않는다. 상대가 선을 넘어도 당신은 참는다. 왜냐하면 갈등이 두렵기 때문이다. 관계가 깨질까봐, 상대가 당신을 싫어할까봐, 분위기가 나빠질까봐 당신은 침묵한다. 하지만 그 침묵이 당신을 호구로 만든다. 갈등 회피는 평화를 가져오지 않는다. 단지 문제를 지연시킬 뿐이다. 그리고 그 지연된 시간 동안 상대는 당신의 침묵을 승인으로 받아들인다. 당신이 반발하지 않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한다.
당신이 말하지 않으니까 문제 없다고 판단한다. 처음엔 작은 요구였던 것이 어느새 당연한 기대가 되고 당신은 그 기대를 충족시키는 역할에 고정된다. 갈등을 피하는 사람은 결국 더 큰 갈등 속에서 산다. 왜냐하면 쌓인 불만은 사라지지 않고 누적되기 때문이다. 당신은 폭발하거나 무너지거나 도망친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다. 관계는 이미 왜곡되어 있고 당신은 이미 소진되어 있다. 갈등을 회피해서 지킨 관계는 관계가 아니다. 그냥 당신의 일방적인 양보일 뿐이다. 당신이 갈등을 피하는 이유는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다. 당신이 침묵할 때마다 관계는 이미 무너지고 있다. 상대는 당신을 동등하게 보지 않는다. 당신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대상으로 본다. 갈등 없는 관계는 존재하지 않는다. 다만 갈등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관계의 질을 결정한다. 당신은 갈등을 피해서 관계를 잃는다. 2. 거절하지 못하는 구조. 당신은 no를 말하지 못한다. 부탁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yes가 나온다. 시간이 없어도 하기 싫어도 불공평해도 당신은 응답한다. 거절하는 순간 당신이 나쁜 사람이 될 것 같고 상대가 실망할 것 같고 관계가 손상될 것 같다. 하지만 당신이 모르는 사실이 있다. 거절하지 못하는 사람은 존중받지 못한다는 것이다. 거절은 관계를 파괴하는 행위가 아니라 경계를 설정하는 행위다. 당신이 거절하지 않으면 상대는 당신의 한계를 알 수 없다. 당신이 어디까지 가능한지, 무엇이 과하다고 느끼는지 알 수 없다. 그래서 상대는 계속 요구한다. 당신이 멈추지 않으니까 상대도 멈추지 않는다. 당신의 침묵은 동의로 해석되고 당신의 양보는 여유로 해석된다. 거절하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하다. 당신은 사람들이 당신을 싫어할까봐 두렵다. 하지만 생각해보라. 당신이 거절했을 때 화를 내는 사람, 당신을 떠나는 사람은 애초에 당신을 존중하지 않았던 사람이다. 그들은 당신이 아니라 당신이 제공하는 것을 원했을 뿐이다. 거절은 관계를 파괴하지 않는다. 거짓 관계를 드러낼 뿐이다. 무한정 제공되는 것은 가치가 없다. 당신이 언제나 가능한 사람이라면 당신은 언제나 당연한 사람이 된다. 감사는 사라지고 기대만 남는다. 당신은 더 이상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도움을 줘야 하는 사람이 된다. 당신의 호의는 의무가 되고 당신이 호의를 베풀지 않는 순간은 배신이 된다.
거절할 수 없는 사람은 선택할 수 없는 사람이다. 그리고 선택할 수 없는 사람은 이용당한다. 3. 과도한 책임감과 죄책감. 당신은 타인의 문제를 내 문제로 받아들인다. 상대가 힘들어하면 당신이 해결해야 할 것 같고, 상대가 불편해하면 당신이 책임져야 할 것 같다. 당신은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다. 하지만 이 배려가 책임감으로 변질되면 당신은 타인의 삶까지 짊어지게 된다. 그리고 그 무게는 당신을 짓누른다. 과도한 책임감을 가진 사람은 경계가 없다. 어디까지가 내 몫이고 어디부터가 상대의 몫인지 구분하지 못한다. 상대의 감정, 상대의 선택, 상대의 결과까지 당신이 책임지려 한다. 당신은 상대를 돕는 게 아니라 상대의 삶을 대신 살고 있다. 그리고 상대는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당신이 제공하니까, 당신이 책임지니까 상대는 더 이상 스스로 책임지지 않는다. 죄책감은 당신을 조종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다. 당신이 거절하면 죄책감을 느끼고, 양보하지 않으면 죄책감을 느끼고, 상대가 불편해하면 죄책감을 느낀다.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안다. 당신의 죄책감을 자극하면 당신이 움직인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의도적이든 무의식적이든 그들은 당신의 죄책감을 건드린다. 네가 도와주지 않으면 어떡해. 나 혼자는 힘들어. 내가 있어서 다행이야. 이 말들은 고마움이 아니라 압박이다. 당신은 착해서 책임지는 게 아니다. 조종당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의 선함을 이용해서 당신의 죄책감을 자극해서 당신이 스스로 손해를 감수하게 만든다. 당신이 타인의 감정을 책임질 때 타인은 당신을 이용한다. 그리고 당신은 그 구조를 벗어나지 못한다. 왜냐하면 벗어나는 순간 당신은 죄책감을 느낄 것이기 때문이다. 4. 인정받으려는 욕구. 당신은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 인정받고 싶고 중요한 존재가 되고 싶고 사랑받고 싶다. 그래서 당신은 과도하게 제공한다. 더 많이 도와주고 더 많이 양보하고 더 많이 희생한다. 당신이 많이 줄수록 사람들이 당신을 더 필요로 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당신이 얻는 건 인정이 아니라 의존이다. 사람들은 당신을 필요로 하지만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다. 인정 욕구가 강한 사람은 경계가 없다. 인정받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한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도 손해를 보더라도 소진되더라도 계속 제공한다. 왜냐하면 멈추는 순간 인정받지 못할 것 같기 때문이다.
당신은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려고 스스로를 소모한다. 하지만 이렇게 얻은 인정은 진짜 인정이 아니다. 단지 당신이 유용하다는 확인일 뿐이다. 당신이 인정받으려고 할수록 사람들은 당신을 더 쉽게 이용한다. 당신이 인정에 목마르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들은 당신을 칭찬하고 고마워하고 당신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그리고 당신은 그 말에 중독된다. 당신은 인정받기 위해 더 많이 제공하고 더 많이 희생한다. 하지만 그 인정은 언제나 조건부다. 당신이 제공하는 한 당신은 인정받는다. 당신이 멈추는 순간 인정도 멈춘다. 당신은 필요한 존재가 아니라 편한 존재가 된다. 사람들은 당신을 찾지만 당신을 아끼지 않는다. 당신을 필요로 하지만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다. 당신은 관계에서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유용한 도구가 된다. 그리고 도구는 망가지면 버려진다. 인정받으려고 할수록 당신은 인정받지 못한다. 당신이 얻는 건 의존과 착취뿐이다. 5. 관계를 잃는 것에 대한 공포. 당신이 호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것이다. 당신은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견디지 못한다. 나쁜 관계라도, 일방적인 관계라도, 소모적인 관계라도 당신은 붙잡는다. 혼자 남는 것이 더 두렵기 때문이다. 그래서 당신은 이용당하면서도 관계를 유지한다. 상처받으면서도 참는다. 소진되면서도 계속한다. 관계에 대한 두려움은 당신을 무력하게 만든다. 당신은 협상력이 없다. 요구할 수 없고 거절할 수 없고 선을 그을 수 없다. 왜냐하면 그 순간 관계가 끊어질 것 같기 때문이다. 상대는 이것을 안다. 당신이 떠나지 못한다는 것을 안다. 그래서 더 많이 요구하고 더 많이 넘는다. 당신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고 그들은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사람은 약한 사람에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올라탄다. 당신이 관계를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상대는 당신을 더 쉽게 이용한다. 당신은 선택권이 없고 상대는 모든 선택권을 가진다. 이건 관계가 아니라 지배다. 당신은 관계를 지키려고 하지만 정작 그 관계는 이미 관계가 아니다. 당신의 일방적인 헌신일 뿐이다. 관계를 잃는 게 두려운 건 이해한다. 하지만 당신이 알아야 할 것은 이용당하는 관계는 이미 잃은 관계라는 것이다. 당신은 상대를 붙잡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상대는 당신을 소유하고 있다.
당신이 관계를 지키려고 할수록 당신은 당신을 잃는다. 그리고 어느 순간 당신은 관계도 없고 당신도 없는 상태가 된다. 관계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결국 관계도 자신도 모두 잃는다. 불편한 진실. 착함은 미덕이지만 관리되지 않으면 약점이 된다. 당신이 착해서 이용당하는 게 아니라 경계가 없어서 이용당하는 것이다. 호구는 악한 사람의 피해자가 아니라 구조적 약자의 역할을 스스로 맡는 사람이다. 당신이 그 역할을 허용하는 한 사람들은 그 역할을 당신에게 부여한다. 이용은 사건이 아니라 패턴이다. 한번 이용당했다면 그건 불운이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이용당한다면 그건 당신의 패턴이다. 당신이 무엇을 허용하고 무엇을 참고 무엇을 양보하는지가 그 패턴을 만든다. 당신이 패턴을 바꾸지 않으면 사람만 바뀔 뿐 상황은 반복된다. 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힘의 구조다. 누가 요구하고 누가 응답하는지, 누가 선을 넘고 누가 참는지, 누가 거절하고 누가 받아들이는지가 관계의 구조를 결정한다. 당신이 어떤 구조를 허용하느냐에 따라 당신이 받는 대우가 결정된다. 호구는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나는 거절하는 순간 죄책감을 느끼는가? 나는 관계를 잃는 게 두려워서 희생하는가? 나는 착하다는 말을 듣기 위해 행동하는가? 나는 이용당하면서도 괜찮다고 합리화하는가? 나는 갈등을 피하려고 침묵하는가? 나는 타인의 감정을 내 책임으로 받아들이는가? 나는 인정받으려고 나를 소모하는가? 나는 상대가 실망할까봐 나를 희생하는가? 나는 필요한 사람이 되려고 과도하게 제공하는가? 나는 이용당하는 패턴을 알면서도 반복하는가? 나는 나쁜 관계라도 혼자보다 낫다고 생각하는가? 나는 내 시간과 에너지를 낮게 평가하는가? 나는 경계를 세우는 것을 두려워하는가? 하나라도 yes라면 당신은 호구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다. 벗어나는 법. 경계를 세워라. 경계는 벽이 아니라 선이다. 당신이 어디까지 허용할 수 있는지 명확히 알아. 당신이 선을 긋지 않으면 상대는 계속 넘어온다. 경계를 세우는 건 공격이 아니라 보호다. 당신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선이다. 거절을 연습하라. 거절은 스킬이다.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하지만 연습할수록 자연스러워진다.
거절은 상대를 거부하는 게 아니라 당신을 보호하는 것이다. 안 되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만이 좋아라고 말할 자격이 있다. 에너지를 관리하라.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다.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줄 수 없다. 당신이 당신을 소진시키면 결국 아무에게도 도움이 되지 못한다. 먼저 당신의 잔을 채워라. 그래야 다른 사람에게도 줄 수 있다. 자존감을 복구하라. 당신의 가치는 당신이 제공하는 것에서 나오지 않는다. 당신은 존재 자체로 가치 있는 사람이다. 인정받기 위해 증명할 필요 없다. 당신이 이것을 믿지 않으면 당신은 계속 증명하려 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소진될 것이다. 관계를 재정의하라. 모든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다. 당신을 이용하는 관계는 거리를 두어야 한다. 물리적 거리가 아니라 감정적 거리다. 때로는 멀어지는 것이 당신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다. 책임의 범위를 설정하라. 어디까지가 내 몫이고 어디부터가 상대의 몫인지 명확히 하라. 상대의 감정, 상대의 선택, 상대의 결과는 상대의 책임이다. 당신이 모든 것을 책임질 필요 없다. 마지막으로, 호구는 성격 문제가 아니다. 행동과 기준의 문제다. 당신이 무엇을 허용하고 무엇을 참고 무엇을 거절하느냐가 당신이 받는 대우를 결정한다. 패턴을 바꾸지 않으면 사람만 바뀔 뿐 상황은 반복된다. 스스로를 보호하지 않으면 누구도 당신을 보호하지 않는다. 당신이 경계를 세우지 않으면 상대는 계속 넘어온다. 당신이 거절하지 않으면 상대는 계속 요구한다. 관계는 감정이 아니라 구조다. 당신이 어떤 구조를 만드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이 결정된다. 이제 선택하라. 계속 호구로 살 것인가, 아니면 당신을 지키며 살 것인가. 답은 명확하다. 그리고 그 답을 실행하는 건 오직 당신만이 할 수 있다. 착하게 살되 싸게 살지 마라.